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계절에 스스로 목숨을 제일 많이 끊을까요? 봄일까요? 여름? 아니면 가을? 겨울? 그냥 언뜻 생각하면 모든 산천이 다 낙엽을 드리워버리는, 그래서 인생의 무상함을 생각하게 되는 가을이 아닐까, 또는 차갑고 음울한 겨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계절은 놀랍게도 봄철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봄이 되면 모두가 다 새롭게 한번 해보자. 그리고 또 희망을 갖죠. 그리고 산하도 그렇고 우리 인간들도 그렇고 다시 한번 움트고 앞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울증에 걸렸어요. 마음이 괴롭습니다. 인생이 막 절벽 끝에 서 있는 것 같고 인생이 막 추락한 그러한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더 비참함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 절망감을 도저히 극복을 못한다는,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 그럼 결국 관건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바라보느냐예요. 나의 시선을 지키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진짜 바라봐야 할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견지해 나가는 것, 그 바라보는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통과 괴로움의 시간에 놓여 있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마치 거기에 나의 명운이 걸려있는 것이다 생각을 한 채 우리는 바라보는 것을, 내가 초점 맞추는 것을 잘 선택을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쪽으로, 믿음의 방향으로 자꾸 우리는 시선을 지켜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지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소망이 생겨. 그러면 암울한 우리의 마음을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할 용기를 그 어떤 절망적 상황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면 우리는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